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월곡시장은 지역민의 삶과 함께하는 전통시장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개설되어 꾸준히 지역 경제의 중심 역할을 해왔죠. 신선한 농수산물과 다양한 먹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월곡시장은 도심 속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사 층 규모의 주차 타워를 갖춰 방문객 편의를 높였습니다. 특히 외국인 주민들이 많이 찾는 다문화 시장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월곡시장은 지속적인 시설 현대화를 거쳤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내부와 편리한 쇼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통시장의 매력과 현대적 편의성이 공존하는 곳이죠. 시장 곳곳에서 삶의 활력과 역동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의 이야기가 가득한 월곡시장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월곡시장에서 얻은 신선한 재료로 요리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 밥상에 자주 오르는 정겨운 음식이죠. 마른 미역을 물에 충분히 불려서 헹군 후 자릅니다. 그리고 신선한 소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정성껏 썰어 준비합니다. 손질된 소고기를 볶아 감칠맛을 더하고 불린 미역을 넣어 함께 볶습니다. 물을 붓고 푹 끓여내면 구수하고 영양 가득한 미역국이 완성됩니다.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으로 건강과 행복을 전합니다.